망막전막증이 있으면서 비문증이 있고 노안이 있어서 시력이 떨어지는 증상, 시력이 떨어지고 눈이 피곤하고 초점이 잘 안 맞는 증상이 있습니다. 우리가 노화가 이루어지는 것은 몸 전체적에서 이루어지는데 특히 눈에서는 노안이 먼저 진행됩니다. 노안이 이루어지기 전에 평상시에 눈이 건조한 증상이 또 먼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우리 몸의 건조 증상은 하나의 노화 증상, 또 면역이 떨어지게 되면 몸이 건조해집니다. 눈이 마르고 코가 마르고 입이 마르고 몸의 점막들이 다 마르게 됩니다. 왜냐하면 혈액순환이 안 되게 되면 혈액의 70%가 물인데 혈액이 돌질 않으면 수분이 70%가 공급이 안 되면서 몸이 건조해지게 됩니다. 눈이 건조하고 뻑뻑하고 이물감이 있고 눈에 통증이 있고 그러면서 눈 안쪽에서는 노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. 수정체의 노화가 이루어진 걸 노안이라고 합니다. 노안에 대해서 더 설명하겠습니다. 구독 감사합니다.